소속의 월화밴드라고 합니다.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이 역사와 전통이 깊은 이 서동축제 무대에 섰다는 걸 굉장히 영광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박수와 함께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CD 확인 한 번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 긴박하게 무대 전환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네. 자, 오늘 우리 뮤직앤피플, 그리고 이어서 아리아 기타 앙상블, 그리고 소리새 미녀, 영등동 이동 기타반, 그리고 나이스드림, 모던 색소폰, 달세뇨까지 해서 여러분들과 오늘 생활문화예술동호회 공연 함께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라인이나 이런 부분들이 워낙 전환이 많다 보니 시간이 조금 걸린 것 같습니다. 이해해 주시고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다시 꽂나요? 네. 천천히 하세요. 괜찮습니다. 네. 자, 2019 익산 서동축제 여러분 함께하고 계신데요. 자, 오늘 익산 생활문화예술동호회 공연이 끝나고 나면 3시부터 제4회 서동선화 주니어 선발 대회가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의 멋진 무대가 여러분들과 함께 아주 귀엽고 깜찍한 무대가 펼쳐지지 않을까 예상이 되는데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그 공연이 끝나고 나면 또 서동 청소년 가요제가 또 준비되어 있으니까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준비가 된 것 같습니다. 자, 뮤직앤피플에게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본능적으로 느껴졌어. 넌 나의 사람이 된다는. 처음 널 바라봤던 순간 찰나의 전율 잊지 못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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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좋은 사람인지 모르겠어. 미친 듯이 막 끌릴 뿐이야. 섣부른 판단일지라도 왠지 사랑일 것만 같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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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녀를 난 믿겠어. 내가 택했던 그 밤을 내 생 최고의 사랑일지 미친 사랑 시작일지 해봐야 아는 게 사랑이지. 이제 우리 시작할 오. 우전 하나 뭘 봤는데 사고가 날 뻔했어. 내 사인에 나 장성처럼 뚫려. 너도 모르게 침을 한 방울 후회하지 마. 나 송구하다. 내가 눈을 주는 건 복분하지 않아. 내가 택했던 그녀를 난 믿겠어. 내가 택했던 그 밤을 내가 택했던 그 밤을 난 믿겠어. 그 황홀했던 순간을 내 최고 사랑이든 미친 사랑 시작이든 절대 후회 없을 것. 이제 우리 시작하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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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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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